뭐 개인 회생이나 파산 신청을 한다는 그 이유만으로 해서 내 명의로 해서 휴대폰을 못 쓰는 게 아닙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휴대폰 개통 멘토 이제는 선불폰입니다. 오늘은 개인회생이나 파산을 진행 중이거나 앞두고 계신 분들이 내 명의 그대로 핸드폰을 사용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휴대폰을 연체 없이 요금을 잘 납부하고 계셨다라고 하면 기존에 다른 금융채무가 정말 많다 하더라도 그대로 내 명의로 해서 휴대폰 사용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부득이하게 지금 사용 중인 휴대폰 요금조차 연체가 돼 있어서 사용하고 있던 통신사를 채권자 목록에 포함시켜서 회생이나 파산을 진행하셨다라고 한다면 보통은 일반 삼 사 통신사에서 네 명의 휴대폰 개통이 어렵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휴대폰 요금 두 달 밀리면 발신정지, 세 달 이상이 밀리면 수신정지, 네 달 이상 밀리게 되면 휴대폰 번호가 아예 없어지는 직권해지까지 오게 되는데요. 쉽게 말씀드리면 뭐 개인 회생이나 파산 신청을 한다는 그 이유만으로 해서 내 명의로 해서 휴대폰을 못 쓰는 게 아닙니다. 다만 통신사에 내가 미납이 있었는데 그 미납 때문에 채권자 목록에 통신사를 포함했다라고 하면 통신사에서 내 명의로 해서 개통을 받아주지 않는 거죠. 그리고 요즘은 뭐 자급제로 해서 많이들 구매하시기는 하지만 핸드폰을 구매할 때 뭐 할부로 구매했다라고 하면 이 할부는 통신사 자체에서 진행해주는 게 아니라 서울보증보험이라는 곳에서 보증서를 발급을 받기 때문에 내가 할부로 해서 개통이 가능한 건데요. 그래서 보통 단말기를 할부로 구매하고 통신사를 채권자 목록에 포함시키는 경우에는 보증서를 써준 서울보증보험도 채권자 목록에 보증인으로 등재가 됩니다. 그래서 통신사와 같이 서울보증보험이 채권자 목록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서울보증보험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단말기 할부 개통이 막힌다라는 건데요. 즉 기기를 할부로 구매를 했는데 통신사 자체를 채권자 목록에 포함시켜서 개인회생이나 파산을 진행한다라고 한다면 핸드폰 신규 개통이 막힌다라는 거죠. 그래서 가족명이나 지인 명의로 휴대폰을 사용하고 계신 분들이 계신데 요즘은 본인 인증이 강화가 돼서 본인 명의 휴대폰을 사용하지 않으면 불편한 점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이럴 때 그럼 내 명의로 휴대폰 사용하는 방법은 없을까요? 라고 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바로 선불폰을 이용하시면 되는데, 선불폰이라는 것은 내가 사용할 만큼의 요금을 선불로 미리 내고 통신 서비스를 그 다음에 받을 수 있는 휴대폰 사용 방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선불폰이라고 해서 통신 서비스의 차이가 뭐 후불이랑 전혀 관계가 없고요. 그리고 내가 뭐 선불로 쓰는지 후불로 쓰는지 타인이 알 수 있는 방법은 전혀 없습니다. 이건 단지 내가 요금만 미리 내는 방식이다 보니까 신용상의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누구나 개통이 가능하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개인회생이나 파산을 진행하고 계신 분들 뿐만 아니라 신용불량자분들도 선불폰으로 해서 본인 명의 휴대폰 개통이 가능합니다. 기기를 새 걸로 할부로 살 필요도 없어서 그냥 내가 쓰고 있던 기기 그대로 어, 사용하고 있던 공기기에다가 그냥 선불 유심만 그대로 끼면 본인 명의로 해서 휴대폰 개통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선불폰이 또 좋은 게 뭐냐면 내가 사용하고 있던 휴대폰이 통신사에서 직권해지를 통해서 막아놨다 하더라도 선불 유심 하나만 있으면 그대로 쓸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약정도 없어서 부담도 전혀 없다라는 거죠. 자, 그럼 선불폰 개통은 도대체 어떻게 할까요? 저희 이제는 선불폰에는 전국에 백여 개의 지점이 있습니다. 계신 곳에서 가장 가까운 지점으로 빠르고 안전하게 본인 명의로 개통할 수 있게끔 알려드릴 건데, 보통 특이사항만 없으면 개통해서 쓰는데 십 분 정도밖에 안 걸립니다. 아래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창에 이제는 선불폰 채널로 문의 주시거나 전화 주시면 궁금한 점도 답변 드리고 누구나 본인 명의로 해서 휴대폰 개통할 수 있게끔 빠르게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개인회생 파산의 경우 내 명의로 휴대폰 개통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본인 명의 휴대폰 개통 관련 모든 문의사항은 이제는 선불폰으로 연락주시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